안녕하세요. 까꿍아이의 쪼꼬파입니다. 오늘은 사과 효능, 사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는 우리들이 자주 접할 수 있는 과일입니다. 이 사과 효능과 사과 부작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 과일의 좋은 점들을 하나씩은 알고 있을 텐데요. 사과에는 다양하게 비타민과 미네랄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과일입니다. 풍부하게 들어있는 다양한 영양소로 인해 우리에게 좋은 효능을 주는데요. 대표적인 효능으로는 체중조절, 심장 건강, 당뇨병, 장 건강에도 좋은 효능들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예쁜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과일은 수분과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 과일로 체중을 조절하는 분들에게 좋은 과일입니다. 연구에 의하면 식사 전에 사과를 조금 섭취하면 탄수화물 섭취를 줄여줄 수 있어 체중 감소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것은 과일의 수분과 섬유질이 포만감을 줘서 다른 음식물의 섭취를 줄여주고 다양한 영양소가 몸에 좋은 효능을 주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비만인 분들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주고 신진대사를 높여줘서 지방을 제거하는 데 좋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과일은 심장 건강에도 좋은 효능이 있는데요. 수용성 섬유질이 들어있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주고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혈압 감소와 뇌졸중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이 폴리페놀 성분은 사과의 껍질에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 깨끗이 씻어 껍질도 같이 섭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폴리페놀은 항산화 성분으로 당뇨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해 발생하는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을 감소시켜주고 췌장의 조직 손상을 예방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 과일의 섬유가 장에 좋은 역할을 하는 박테리아에 양분을 공급해주고 심장병과 비만 그리고 당뇨병에 좋은 도움을 줍니다. 암 예방에도 좋은 과일입니다. 연구에 의하면 이 과일의 식물 화합물이 암과 싸울 수 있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꾸준히 섭취를 해주면 암으로 인한 사망률을 낮춰주고 항산화와 항염증 효능으로 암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좋습니다.
이 항산화 효능과 항염증 효능은 천식에도 좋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폐를 보호하는 효능이 있고 이 과일의 껍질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면역력을 높여주고 몸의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사과 효능으로 뇌 조직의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효능이 있어 노화로 인한 뇌 세포 손상과 알츠하이머병을 예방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사과 부작용. 다량으로 섭취를 하게 되면 이 과일에 함유된 탄수화물로 인해서 혈당 수치가 상승하게 되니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당뇨에 좋은 효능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과일에는 과당과 칼로리가 있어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체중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과의 씨에는 시안화 독성 성분이 있으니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복숭아나 살구 그리고 아몬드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분들은 사과에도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으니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주스로 섭취 시 너무 많이 마시게 되면 설사를 하거나 두통과 피곤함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사과 식초는 몸의 두드러기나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 있으며 소화불량이나 위액역류와 가슴 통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과 효능과 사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